인민복을 입고 나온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최소한 오 대 삼 혹은 육 대 이, 못해도 칠 대 일은 나왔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팔 대 영 만장일치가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팔 대 영 만장일치는 대한민국 공산화 선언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인민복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앞으로 이대로 나라가, 나라가 이대로 나아간다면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들 액자를 하나 사셔서 북한의 김대중 사진을 걸어놓고 아침마다 사진을 보면서 추앙하십시오. 나는 김대중가 싫다? 그런 사람들이 총살입니다. 두 번째, 걸을 수 있고 걸을 수 있는 남자들이라면 다 상관없습니다. 나이가 몇이든 상관없습니다. 통지 받는 대로 당장 훈련소로 집합하십시오. 예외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지명하는 사람들은 끝나고 저를 따라오십시오. 여기 맨 앞에 빨간 모자 쓴 이쁜 아가씨, 그리고 그 옆에 그 세 번째 줄에 아주 섹시한 여자분, 당신들은 오늘부터 높은 분들을 위해 봉사하게 될 겁니다. 거절하면 총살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저항해야 됩니다. 누군가 해줄 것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국민이 저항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국민 저항을 얘기한 곳은 바로 광화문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의 뜻이 바로 광화문입니다. 다른 유혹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당신들이 원하는 곳이 바로 광화문인데 왜 안 나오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끝까지 싸울 겁니다. 국민 저항권 발동될 겁니다.
맞습니다!
끝까지 싸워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우리.